인천공항 진짜 레전드로 복잡함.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이게 정말 누구인 것인가? 에, 에. 촌년.
저가면 못하겠어.
할머니. Free pass, free pass. Wow, 선글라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행기들. 아! 어, 너무 가까워.
The fish in a basil cream sauce with potato. I have a chicken with a rice. Chicken. Chicken.
치킨. 어, 포기김치도 주네. 이건 뭐야? 먹는 거야? 이게 뭔지 아는 사람. 네. 이게 더 맛있다. 아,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파. 미친 거 아니야?
하지 말라고.
화장 끝. 진짜 레전드 망함.
버스 출발. 내가 뭐가 수상하다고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 거지?
뭐가?
으.
이거지.
해봐. 으. 아우! 와, 진짜 레전드로 더워. 이건 진짜 레전드. 야, 나도 찍어줘. 한숨을 자고 일어났는데도 그대로입니다. 네, 빨주노초 파남보로 색깔 맞춤. 빨간색 주, 노, 추, 한, 아파, 남, 보.
왜?
쿠알라룸푸르의 풍경. 라라라라. 어떤, 우와, 진짜 예쁘다. 와, 사람 진짜 너무 많고. 어, 칠가이 짭인가?
아, 물도 돈이야.
뭐가 맛있게 생겼. 오, 이렇게 나와. 제일 마라탕 같은 걸 시켜봤어요.
발라 먹는 거야? 찍어 먹는 거야?
몰라.
찍어 먹을 거야. 쌈발 소스.
아, 졸려 죽겠다. 어, 김치. 오.
응. 아니, 데리고 와봐, 현우랑. 어, 어.
말레이시아 라면 끓이기. 리뷰해드릴게요.
여기다 머리 끄고 지려 먹고 있었어.
어, 람부탄.
음, 한국 거보다 진짜 백 배는 맛있다.
탄산이 있어.
짜장면 말고.
그리고
야, 이거 먹다 이거 먹는 게
이거 이거 이름 뭐였더라?
롱안.
롱안. 롱안. 이 롱안이랑 과일.
음식이 제일 맛있어.
아, 먹고 또 할머니랑 고추장에.
끝나버리지.
거기 있네, 티슈.
김치도 맛있더라고.
진짜 맛있다.
안 먹거든?
이게 어?
근데 이거는 먹었네.
진짜 냄새 레전드 이상해.
그 정도는 아니야.
뭔가지 우리나라 김치요.
레전드는 아니야.
뭔가지 우리나라 김치요.
왜? 이게 레전드 아니라고?
그러니까.
두리안, 두리안 봐봐. 넌
맛있더라.
내가 이거 물 버려야 되는데 물 버릴 데가
어, 가만있어 먹잖아.
화장실 언니 언니 드세요?
너 숟가락 왜 안 넣냐?
응?
나, 나 볶음면이야.
응.
그러면 이건
야, 물 버릴 없어.
진짜 먹으면 또 맛있어.
맛있어. 맛은 진짜 맛있어.
현재 우리 물 얼마나 할까?
할머니가 버려줄게.
다 버리 아니
어?
물 얼마나 할까?
내가 그냥 내가 버릴 거야.
버리면 안 되지.
나도 한 입만 줘봐.
아니, 할머니가 버려줄게.
상관은 없는데 좀.
뭐 막 타고 와가지고.
이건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
요거트.
빨리 줘, 먹고.
맛있어.
싸봐. 너무 맛있어. 숟가락도 있어요.
음!
저 이따
이게 뭔 맛인데?
자, 그만요.
복숭아.
저, 저기 양념 넣으면
복숭아 그릭 요거트 먹.
너무 들으니까.
응.
현재 우리 이거 먹어보자. 그래, 약간 토마토탕 같다, 그치?
응.
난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치즈야 이거?
네 가지 치즈.
에이.
왜?
음.
맵지도 않고.
이렇게.
위에 하얗게 나오는 거 뭐 먹어요?
어.